의사들이 절대 알려주지 않는 당뇨 완치의 비밀. 석 달 만에 인슐린 끊은 실화. 여러분, 오늘 아침에 거울을 보셨나요? 얼굴색이 좀 칙칙하다고 느끼셨다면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해요. 제가 어제 만난 환자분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서른여덟 살의 젊은 나이에 당뇨 판정을 받은 분이었어요. 회사 건강검진에서 혈당이 조금 높다는 말을 들었는데 별거 아니겠지 하고 넘겼다가 큰일 날 뻔했죠. 여섯 달 후에 다시 검사했더니 당화혈색소가 아홉 점 삼 퍼센트까지 올라가 있었어요. 저는 내분비내과 전문의 박진우입니다. 올해로 육십구 세가 되었네요. 삼십팔 년 동안 당뇨 환자분들을 치료하면서 정말 많은 것들을 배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어쩌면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어요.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꼭 알아야 할 숨겨진 진실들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당화혈색소 검사만 믿고 계신 거 아니죠? 사실 이 검사는 빙산의 일각만 보여주는 거예요. 진짜 중요한 건 따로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인슐린 저항성 검사예요. 두 번째는 인슐린 분비능 검사고요. 세 번째가 미세혈관 상태 검사입니다. 이 세 가지를 모르면 당뇨의 진짜 얼굴을 볼 수 없어요. 특히 우리 한국 사람들은 서양 사람들과 완전히 달라요. 췌장 크기가 열다섯 퍼센트나 작고 인슐린 분비 능력도 사십 퍼센트나 떨어져요. 마치 소형차로 대형 트럭 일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런데 지금까지 서양 기준으로만 치료받고 있었어요. 충격적이지 않나요? 저희 병원에 오신 칠십일 세 정수진 할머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마른 체형인데도 당뇨가 심하셨어요. 키 백육십이 센티미터의 몸무게 사십육 킬로그램이었죠. 다른 병원에서는 무조건 살을 빼라고 했대요. 말도 안 되는 처방이었죠. 우리나라 당뇨 환자의 절반이 이런 마른 당뇨예요. 이분들한테 체중 감량을 시키면 더 위험해져요. 최신 이천이십사 년 진료 지침도 개인 맞춤 치료를 강조해요. 하지만 아직도 많은 의사들이 구식 방법을 고집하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태어날 때부터 췌장 베타세포가 서양인보다 삼십 퍼센트 적어요. 작은 난로로 큰 방을 데우려는 것과 같아요.
이런 중요한 사실을 왜 아무도 안 알려줬을까요? 더 놀라운 건 심장과 신장과 대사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혈당만 조절한다고 끝이 아니에요. 심장과 신장까지 함께 관리해야 진짜 치료가 됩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혁신적인 방법은 연속 혈당 측정기를 활용하는 거예요. 이십사 시간 실시간으로 혈당을 체크할 수 있어요. 어떤 음식이 혈당을 올리는지 바로 알 수 있죠. 이천이십사 년부터 건강보험 적용도 확대되었어요. 이제 누구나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음식 먹는 순서만 바꿔도 혈당이 칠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나 차이나요. 당뇨약 한 알보다 효과가 더 좋아요. 그런데 열 명 중 아홉 명이 반대로 먹고 있어요. 채소를 먼저 드세요. 그 다음 단백질 반찬을 드시고 마지막에 밥을 드시면 됩니다. 양배추나 브로콜리에 올리브유 뿌려서 먼저 드세요. 위장에 천연 보호막이 생겨요. 탄수화물 흡수를 늦춰주는 효과가 있죠. 호두나 아몬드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같이 드세요. 효과가 두 배로 좋아집니다. 주의하실 음식들도 있어요. 콩물이나 두유도 당분이 많아요. 연근이나 잡채도 혈당을 올려요. 초장에도 설탕이 많이 들어있어요. 건강식이라고 방심하면 안 됩니다. 식사 전에 물 한 컵에 식초 한 스푼 넣어 드세요. 식후 혈당 상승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줄여줘요. 식사 후 십 분만 걸어도 효과가 있어요. 언제든지 삼십 분 운동하는 것보다 열두 퍼센트 더 좋아요. 작은 변화가 큰 효과를 만듭니다. 제가 사십 년 동안 발견한 최고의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녁 식사 후 네 시간 공복을 지키세요. 많은 분들이 저녁 아홉 시에 식사하고 열 시에 과일이나 우유를 드시죠. 이게 췌장을 이십사 시간 혹사시켜요. 췌장도 밤에는 쉬어야 해요. 공장 야간 근무자처럼 계속 일하면 망가져요. 늦은 밤 간식은 췌장을 지치게 만들어요. 베타세포들이 하나둘씩 죽어가기 시작해요. 저녁 공복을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으로 늘리면 인슐린 분비 능력이 이십오 퍼센트 향상돼요. 식후 운동의 골든타임이 있어요. 식사 후 정확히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예요. 이때 근육이 가장 활발하게 혈당을 흡수해요. 벽 스쿼트나 제자리 걷기만 해도 충분해요.
벽에 등 대고 앉았다 일어나기 열 번에서 열다섯 번. 무릎 아프신 분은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도 좋아요. 강도보다 타이밍이 중요해요. 삼십 분 지나면 효과가 떨어져요. 식사 직후는 소화에 방해되니 십 분 기다리세요. 당뇨의 진짜 원인은 간 기능 문제예요. 간에 지방이 쌓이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겨요. 이게 당뇨의 시작점이에요. 간 기능 회복 없이는 근본 치료가 안 돼요. 크롬과 베르베린이라는 천연 성분이 도움이 돼요. 크롬은 인슐린 감수성을 사십 퍼센트 향상시켜요. 베르베린은 메트포르민만큼 효과가 있어요. 간에 쌓인 독소 제거가 가장 중요해요. 현대인의 간은 화학물질로 오염되어 있어요. 아무리 좋은 음식도 제대로 흡수가 안 돼요. 아세틸시스테인이 간 해독에 효과적이에요. 글루타티온 생성을 촉진시켜줘요. 연어나 고등어 주 이 회 이상 드세요. 오메가쓰리가 간 기능 회복에 도움이 돼요. 통곡물과 감귤류의 항산화 성분도 좋아요. 손상된 간세포를 재생시켜줘요. 알코올과 가공식품은 완전히 끊으세요. 술 한 잔도 간에 이십사 시간 부담을 줘요. 대구에 사는 칠십육 세 김영철 할아버지 이야기예요. 십팔 년간 당뇨로 고생하신 분이에요. 매일 세 번 약 드셔도 혈당이 이백을 넘었어요. 제가 권한 방법 두 달 만에 약을 끊으셨어요. 심장과 신장과 혈당을 통합 관리했어요. 기존처럼 따로따로 치료하면 안 돼요. 이 세 가지는 하나의 뿌리에서 나온 거예요. 매일 아침 혈당 재서 달력에 적게 했어요. 전날 뭘 드셨는지 몇 시에 주무셨는지도 기록했어요. 이 주간 분석해보니 패턴이 보였어요. 삼겹살 소주 드신 날은 다음 날 백팔십오까지 올랐어요. 저녁 여섯 시 식사 후 네 시간 공복 지킨 날은 백십오로 정상이었어요. 이 데이터로 맞춤형 관리법을 만들었어요. 연속혈 당 측정기로 실시간 확인했어요. 스마트폰으로 그래프 보시고 깜짝 놀라셨어요. 특정 음식 후 삼십 분 만에 급상승하는 걸 보셨거든요.
인천에 사는 팔십 세 이정숙 할머니 이야기도 들려드릴게요. 건강식만 드셨는데도 혈당이 계속 올랐어요. 매일 아침 콩물 한 잔 드셨어요. 점심엔 연근조림 꼭 드셨고요. 저녁엔 잡채와 회를 초장에 듬뿍 찍어 드셨어요. 이 모든 게 혈당 올리는 위험식품이었어요. 콩물 한 잔이 공복 혈당 삼십 올렸어요. 연근은 전분이 많아요. 잡채 당면은 순수 전분 덩어리예요. 초장 설탕은 단백질과 만나면 흡수가 빨라져요. 건강식이라고 믿고 계속 드셨던 거예요. 새로운 식사법으로 바꿨어요. 무가당 두유에 계피 가루 넣어 드시게 했어요. 연근은 생으로 썰어 식초에 절여 샐러드로 드셨어요. 잡채 대신 채소 요리 만들어 드렸어요. 초장 대신 간장에 레몬즙 넣은 소스 사용했어요. 혈당이 놀랍게 안정되기 시작했어요. 식사 전 올리브유 한 스푼 드시게 했어요. 위장에 보호막 만들어 탄수화물 흡수를 늦춰요. 광주에 사는 팔십삼 세 박상호 할아버지 이야기예요. 십삼 년간 인슐린 주사 맞으시던 분이에요. 넉 달 만에 모든 주사 끊고 정상 생활하세요. 줄기세포 치료 원리를 일상에 적용했어요. 특정 생활 패턴으로 베타세포가 재생돼요. 매일 새벽 다섯 시 일어나서 이십 분 심호흡하셨어요. 들이쉴 때 네 초, 참을 때 일곱 초, 내쉴 때 여덟 초. 이 리듬이 부교감신경 활성화시켜요. 췌장 혈액순환이 크게 개선돼요. 특별한 수면 요법도 적용했어요. 잠들기 두 시간 전부터 전자기기 끄셨어요. 완전한 어둠에서 주무시게 했어요. 멜라토닌 분비가 삼백 퍼센트 증가해요. 손상된 세포들이 복구되기 시작해요. 척추 자세 교정도 중요했어요. 구부정한 자세로 췌장 부위가 압박되어 있었어요. 매일 벽에 등대고 오 분씩 바른 자세 유지했어요. 췌장 주변 혈액순환이 현저히 개선됐어요. 황기차를 물 대신 마시게 했어요. 기력 보강하고 췌장 세포 회복을 도와요. 하루 세 번에서 네 번 따뜻하게 우려 드셨어요. 이 모든 방법 조합한 결과 인슐린 분비 능력이 놀랍게 회복됐어요. 할아버지께서 즐겁게 받아들이신 게 중요했어요. 여러분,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십 년 임상 경험으로 검증된 진짜 치료법이에요.
이 방법들 실천하시면 놀라운 변화 경험하실 거예요. 포기하지 않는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해요. 당뇨는 평생 병이 아니에요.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관리하면 정상 생활 가능해요. 제가 치료한 수많은 환자분들이 증거예요. 앞으로 의학기술은 더 발전할 거예요. 줄기세포 이용한 췌장 재생치료도 곧 현실이 돼요. 그때까지 기다릴 필요 없어요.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부터 시작하세요. 저녁 네 시간 공복 지키기. 식후 십 분 운동하기. 연속혈 당 측정기로 패턴 파악하기. 간단한 것부터 시작하세요. 작은 변화들이 인생을 바꿔놓을 거예요. 혈당 정상화되면 온몸에 활력이 돌아요. 머리가 맑아지고 잠도 깊게 주무세요. 합병증 두려움에서 해방되어 자유를 누려요. 평생 연구한 지식이 도움되길 바라요. 당뇨로 고통받는 분들께 이 정보가 전달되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계속 연구하고 더 나은 치료법 찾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희망 잃지 마세요. 당뇨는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반드시 승리하실 거예요.